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디바걸스의 제시카와 오늘은 저희가 촬영이 다 끝나고 이제 회사도 끝났거든요.
제니예요.
정말 너무 배가 고파서 갑자기 이렇게 먹방을 찍게 되었습니다.
얼른 먹자, 얼른 먹자.
근데 여러분, 이런 랜덤 먹방은 저희가 오직 엄청 배고플 때만 나오는 먹방이니까요.
말이 별로 없을 수도 있어.
맞아요.
오,
오늘의 메뉴는 바로 엽기 떡볶이.
맛있겠다. 빨리 빨리 빨리. 먹어 먹어.
먹자. 너 앞접시 없어도 되겠어?
응, 괜찮아. 이게 앞접시야.
그래, 난 이걸로 앞접시 할게.
그래.
설거지 귀찮아.
응, 하지마 하지마.
와, 치즈 늘어나는 거 봐봐. 이게 뜨거울 때 딱 먹어야 돼. 너 오뎅 반이랑 치즈 반 시켰냐?
응.
난 근데 아무리 그래도 햄 먼저 먹는 게 좋아.
아, 그래? 난 오뎅 먼저야.
맛있어?
맛있다.
진짜 맛있다 오늘.
응. 우리가 배고파서 그래.
엄청 매운 것도 아닌 것 같아. 아직 첫 맛이라 그런가?
야, 이거 착한 맛 시켰는데?
보통 맛 아니고?
보통 맛은 없던데?
그래?
와, 천천히 먹자. 천천히 먹어야 돼, 우리는.
배고플수록 돌아와라 라는 말은 없어, 근데.
돌아가지 말자. 배고파 죽겠는데 왜 돌아가?
<laughs> 너무 이런 거 보여주는 거 한 번도 안 했다. 죄송해요.
어차피 못 드셔. 그냥 얼른 와서 먹어. 입에 넣어.
천상 방송이야.
음.
진짜 맛있다. 우리 잘 나오고 있나요? 너무 하얗게 나오나? 아, 뭔 상관. 이 영상이 솔직히 나갈지 안 나갈지 잘 모르겠어. <laughs> 그지? 지금 우리한테는 그냥 찍어 놓는 거지만 우리 앞엔 지금 엽떡이란 더 중요한 아이가 있어.
원래 촬영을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저희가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오늘 촬영이 정말 길었거든요. 아침부터. 인정?
음.
아, 아, 야, 근데 이거 왜 세 개밖에 안 하냐?
음.
왜?
약 깨물었다.
물 먹어, 물 먹어.
됐어. 음.
짱맛탱구리.
자꾸 편하게 먹자 그래놓고 카메라 의식할래?
응. 그래도 카메라 켜져 있으니까 어쩔 수가 없어.
야, 나 요즘 엽기 떡볶이 먹고 싶었거든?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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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진짜?
그래, 내가 먹고 갈 거야, 이거.
응. 언니 신전 먹어봤어?
신전 떡볶이 안 먹어봤어. 한 번도 안 먹어봤어.
한 번도?
인터넷에 그렇게 유명한데.
신전 떡볶이도 유명한데?
나도 양배추 하나만 찾아줘라. 나도 양배추 먹고 싶어. 떡볶이 절인 거. Thank you.
아, 살 것 같아.
음,
그지?
음,
우리는 이렇게 모든 걸 잘 먹을 것 같다.
음. 음. 세상에 왜 이렇게 맛있는 게 많니?
너무 많아. 다이어트가 안 돼요.
음,
근데 나는 이 맛있는 거를 먹는 게 좀 인생의 좀 큰 부분인 것 같아, 나한테.
음, 음. 당연하지. 음식을 맛있는 거 먹는 건 진짜 내가 버릴 수 없는. 아, 나 말 안 나와. 아, 모르겠어.
<laughs> 하지 마, 하지 마.
응.
먹어, 먹어, 먹어. 근데 그 음식에 대한 크게 행복을 못 느끼는 사람도 있어. 다른 데 행복을 느끼시는 분들도 있겠지.
근데 먹는 게 행복이 아니면 뭐가 행복일까?
좋은 데 가고,
아, 그냥 인스타 사진 잘 나오는 거?
음,
<laughs> 명품백 사는 거?
음,
약간 우리랑 약간 거리 먼. 어, 소세지! 소세지! 너 소세지 먹었어?
음, 뭔가
아, 그래? 자, 이거 먹어.
언니는 방송 없지?
오늘 방송 없어. 내일 있어.
뭐 할 거야?
내 귀로 듣는 영화 할 거야.
아, 오늘.
오늘 방송 안 한다니까.
그럼 뭐 하냐고, 밤에 끝나고.
오늘은 미국에서 아는 동생이 왔어. 그래서 아는 동생 만나기로 했어.
음,
떡? 아, 물 좀 한번 먹어야겠다. 응.
음, 안 먹어도 되지.
왜? 센 척이야?
이거 맵니?
아니, 맵진 않은데 근데 좀 짠 거 먹으니까.
맵진 않다. 응. 우리 그러고 보니까 우리 물도 많이 안 마신 것 같아.
<laughs> 땀은 많이 빼는데 물도 못 마셨다.
그지? 응. 물 마셔야겠다, 갑자기.
<laughs>
우리 지금 이거 하나 남아갖고 되게 아끼고 있는데 내가 밥 먹고 줄게.
응. 응. 응, 그래. 너 다 먹어도 돼.
언니 먹어. 언니도 좋아하잖아.
맞아, 나 엄청 좋아해. 이거 좀 잡아줘. 여기 썸네일샷 한번 갈래? 여기 치즈 늘어진 거에서 딱 먹고.
응? 응?
나 소세지. Why no 소세지?
있어. 소세지 있어. 어.
오케이, 이 소세지.
둘, 셋.
이렇게. 다른 앞에 안 보고. 하나, 둘. 오늘 진짜 맛있다.
음.
다른 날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음.
맛있어?
아,
나도.
좋아. 좋아, 좋아.
아, 뜨거워! 너 먹어.
소세지! 나 안 먹을래. 그래? 나 먹어.
나는 동생 중에 소세지 양보한 동생이 제일 좋아. <laughs> 아.
내가 제일 좋아? 응.
응. 난 아몬드 브리즈인데.
음.
쿨피스?
음.
나는 근데 엽기 떡볶이라도 너무 맵게 먹는 것보다 이렇게 그냥 맛있게 먹는 게 좋아.
음.
그 치즈 많이 넣어서. 그리고 또 김말이도 같이.
나도.
아.
아, 걷다 놓으라고?
응.
난 또 나 먹으라고 언니가 신경 써주는 줄 알았네.
에이, 설마 내가. 야, 이거 치즈 대박 큰 거. 와, 이거 어떡하지? 다 뭉쳐있어서?
내 말. 오, 봐.
너 그거 먹어.
난 안 먹어.
아, 오케이. 그럼 내가 너 해줘. 너 치즈 싫어?
아니, 안 먹어.
Why?
치즈가 너무 뭉쳐있으면 약간 난 좀 부담스럽더라고.
<laughs>
<laughs> 약간 까탈스럽지? 내가 또 먹는데 철칙이 있어. 내 철칙을 건들진 말아줘.
아, 치즈는 뭉치면 안 되는구나.
응,
야, 그럼 나 치즈 이거 뭉쳐있는 거 먹어도 돼?
응, 먹어.
진짜로?
응.
그럼 반만 잘라줘. 아, 내가 이러니까 살을 못 빼.
어때?
속 아파.
잘 나온다.
잘 나온다.
여보세요? 할머니, 저희 오늘 촬영하느라 밥 먹고 들어가요. 저희 오늘 촬영이 있어요. 밥 먹는 거가. 네. 저는 집에 들어갔다가 또 약속 있어서 잠깐 나갈 것 같아요. 같이 들어갈 거예요. 본인 데리러 간대요. 네.
미리미리 할머니한테 좀 전화를 드려. 밥 못 먹는다고 맨날 할머니가 식사 준비해놓잖아.
미안해. 이번에 말을 못했죠.
근데 이제 좀 배부른데?
아, 나도 이제 좀 배불러. 우리는 근데 또 딱 배부르면 딱 끝이야, 그치? <laughs> 아무리 음식이 남아도 배부르면 딱 끝이야. 아, 더워. 아, 여러분.
우리 너무 빨리 먹었나?
그 뭐 분량 늘리려고 춤이라도 출래?
이제 먹었으니까 난 쉴 수 있어.
아우, 나 이제 딱 배불러.
나도.
여기까지. 남은 거는 네가 싸가.
응.
응, 오케이, 알겠어. 자, 여러분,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번에 이렇게 프리하게 만날게요.
여러분들 안녕.
안녕. 진짜 먹고 막 끝났어. <laughs>